당신의 꿈은 지금 어디쯤에 있나요? 건국이 당신의 꿈을 위한 페이스메이커가 되어 꿈의 날개를 달아드립니다. 무한한 미래와 드넓은 세계를 향해 힘차게 도약하는 건국대학교 글로컬 캠퍼스는 당신의 꿈을 응원하고 후원을 아끼지 않는 조력자가 될 것입니다. Live for the future, soar up to the world. 미래를 위한 도약, 세계를 향한 비상. 건국대학교 글로컬 캠퍼스. 독립운동의 맥동 속에서 순수 민족자본으로 설립된 건국대학교는 상허 유석창 선생께서 민중병원을 창립한 이래 교육을 통한 나라 세우기의 한 길을 걸어오고 있습니다. 성은 진실과 지성을 말함이니 모든 일의 비롯과 끝이 여기에서 이루어집니다. 신은 사회생활의 근간이니 모든 단결과 협동이 여기에서 이루어집니다. 의는 정의와 용기를 가리킴이니 청사의 길이 빛나는 인물들의 업적은 모두 의의 기록입니다. 바로 이 성신의의 교시를 바탕으로 건국대학교 글로컬 캠퍼스는 시대와 사회가 바라는 인재를 길러내는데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꿈의 나침반 역할을 하는 건국대학교 글로컬 캠퍼스 단과대학을 소개합니다. KU의 우수한 단과대는 학생들의 꿈을 위한 조력자로서 구체적인 방향을 제시합니다. 21세기 시대를 이끌 인재 육성과 문화 탐구를 하는 미디어 커뮤니케이션 대학. 창의성으로 무장하여 예술성을 배양하고 디자인 산업의 인재를 양성하는 디자인 대학. 진취성과 전문 지식을 갖춘 국제적 비즈니스 인재를 키워내는 국제 비즈니스 대학. 현대사회와 세계가 원하는 인재를 양성하는 공공인재대학. 첨단 과학의 선도를 위한 연구 및 교육활동으로 미래지향적인 교육을 추구하는 과학기술대학. 과학적인 교육 실시로 산업 현장에 적용할 수 있는 실용적 인재를 양성하는 의료생명대학까지. 이처럼 건국대학교 글로컬 캠퍼스에는 학생들의 꿈의 여정을 위한 다양하고 특성화된 대학들이 존재합니다. 학생들의 페이스메이커인 KU의 최고의 전략은 바로 이런 내실 있는 교육입니다. 건국대학교 글로컬 캠퍼스는 당신의 꿈을 후원하며 지치지 않도록 함께 달리고 응원합니다. KU만의 차별화된 프로그램은 학생들의 경쟁력을 더욱 배가시킵니다.
단순히 전공에서 그치는 것이 아닌 학생들의 미래와 도전을 위해 국제화 프로그램은 물론이고 실전에 유용한 진로 지원과 창업 프로그램도 실시합니다. 학생들의 미래의 디딤돌이 되는 다양한 장학제도도 KU의 자랑입니다. KU는 이렇게 학생들에게 양질의 지원을 하며 든든한 후원자 역할을 합니다.
시대의 흐름에 앞선 감각을 지닌 건국대학교 글로컬 캠퍼스는 지역적 특성과 글로벌한 사고와 함께 어우러지는 세계적인 명문대학으로 도약하기 위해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우리 대학의 교육을 받은 여러분은 바로 글로컬 캠퍼스의 자랑이자 국가 사회를 선도하는 리더가 될 것입니다.
건국대학교 글로컬 캠퍼스의 시선과 도약은 이제 세계의 중심이 되고 있습니다. 교육, 연구, 사회적 책무를 수행하는 세계적 선도대학으로 도약하기 위해 프라이드 비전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KU의 미래를 향한 비전은 학생들의 글로벌 감각 배양과 공동체적 나눔의 의미를 되새기는 지성, 그리고 인성의 프로그램으로 실천합니다. 건국대학교 글로컬 캠퍼스는 세계로 도약함과 동시에 지역사회와 함께하는 일도 게을리하지 않습니다.
저는 우리 건국대학교 글로컬 캠퍼스의 동문이라는 것에 큰 자부심을 느낍니다. 글로컬 캠퍼스의 열린 대학생활이 여러분의 끊임없는 도전과 성장의 원동력이 될 것입니다.
지금 여기 건대 글로컬 캠퍼스에 세계로 나아가기 위한 힘찬 원동력과 드넓은 지표가 있습니다. 글로컬 캠퍼스의 대학생활이 더 큰 비전과 성장을 만들고 밝고 희망찬 미래를 만들어 나갑니다. KU는 여러분의 꿈의 조력자가 되어 꿈을 향한 여정을 함께 달리고 응원하며 후원하겠습니다. 세계의 중심에서 21세기 대학 교육의 새로운 패러다임을 창조하는 글로벌 대학, 건국대학교 글로컬 캠퍼스.